신앙생활이란 정신생활의 사치품도 아니고 인생의 장식품이나 액세서리가 아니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은 목숨을 거는 겁니다. 세상 사람은 물질에 목숨을 걸고 삶에 목숨을 걸고 명예를 위해 목숨을 겁니다. 밤낮 없이 직장에서 늦은 시간까지 왜 그러느냐? 승진하고 싶어서, 존경받고 싶어서 거기에 목숨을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디에 목숨을 걸어야 될까요? 신앙에 목숨을 걸 줄 아는, 결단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예수님의 제자 되는 것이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역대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목숨을 걸었고 말씀 순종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러다가 가진 고난과 핍박을 받고 매를 맞고 쫓겨나고 목숨을 걸지 않으면 그런 환경에서 견뎌내거나 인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 놓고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각양 악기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 신상 앞에 머리를 숙이고 엎드려서 절해라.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그 풀무불도 평소보다 더 뜨겁게, 칠 배나 뜨겁게 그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자신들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다 라는 사실을 몰랐겠습니까? 몰랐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한 핍박이고 우리가 맞아야 할 매맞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어명에 그는 불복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목숨을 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때문입니다. 주일도 대충 지키고 예배도 대충 드리고 성경도 읽는 둥 마는 둥 하고 기도도 하는 둥 마는 둥, 목숨을 건 신앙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액세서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력서 쓸 때 내 종교란에 기독교란이다, 기독교다 표기하기 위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드디어 이들이 불 가운데 들어갔어요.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았어요. 그 광경을 보니까 세 사람을 던져놓는데 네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번째 사람은 신들의 아들 같더라. 여러분, 목숨을 걸면 하나님이 목숨을 지켜주십니다. 믿습니까? 그게 진짜 신앙입니다.
보기 좋도록 신앙생활 하는 게 신앙이 아닙니다. 듣기 좋도록 하는 신앙이 신앙이 아니라니까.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뭐 말씀도 시대에 맞도록 대충 하세요. 주일도 대충 지키세요. 예배만 드리고 가서 뭐든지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좋은 목사다. 우리 목사는 현대 목사야. 목사의 길을 거부하는 거예요. 목사는, 강단은 성경을 전하는 겁니다. 성경. 세상 말을 외치는 게 아니에요. 세상 말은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 이것도요. 뭐 뉴스 보면 여러분들 더 많이 알아요. 예배 드리러 왔으면 예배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정말 말씀이 어찌 그리 좋은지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그렇게 받아야 됩니다. 누가, 누가 그렇게 받을 수 있습니까? 목숨을 건 사람은 안 먹으면 죽어. 안 받으면 죽어. 죽을 때 되면요, 밥맛이 없어집니다. 무서운 병이 들리면 밥맛이 없어져요. 밥맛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종국에는 죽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맛이 없습니까? 우리 여성들은 다 요리를 잘 하시잖아요. 요사이는 남성들도 요리 잘 하시는 분이 많아요. 세계적으로 정말 요리 잘하는 사람은 남자입니다. 요리를 조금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어떻든 때가 되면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건강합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뭐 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육신도 먹어야 되듯이 영혼도 먹지 않으면 안 돼요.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삼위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이 성경에 여러 번 여러 번 반복됩니다. 제일 계명은 뭐라고 말합니까? 제일 계명 뭡니까? 시작. 이게 제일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아라. 이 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이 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상은 다 나를 위해 만드는 거예요. 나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 정초가 되면 첫날 떠오르는 뭐 해를 보면 뭐 복이 됩니까? 하늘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오 절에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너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되거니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삼위 하나님만 섬기기로 목숨을 거는 것, 그게 진짜 신앙이에요. 돈 몇 푼 빼앗겼다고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교회도 없고, 여러분 돈 몇 푼 그 하나님이 주면 더 많이 줍니다. 더 많이 생깁니다. 가정이 돈 때문에 파산되고 깨지는 가정 많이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에 목숨을 거네. 돈이. 돈이 중요합니까? 가정이 중요합니까?
어떤 남편이 부도가 났어. 부도가 나니까 집까지, 살던 집까지 다 빼앗겼어요. 타던 차도 다 빼앗겼어요. 오갈 자리가 없어. 부인이 남편과 함께 즐기고 감사하고 벌어오니까 그러다가 생각하니까 이 남편이 어떻게 이 꼴이 됐노? 남편 버리고 도망가려고 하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게 어떻게 됐나? 아, 남편은 건강하지? 나도 건강하잖아. 다시 일어서자. 그래서 이 부인이 여보 여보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두 몸이 건강하잖아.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해보자고. 그래서 이 부인이 어느 병원에 환경미화원 청소하게 된 거예요. 열심히 청소했습니다. 여러분, 우스운 얘기로 요사이 청소하는 분이 권세가 대단합니다. 여러분은 못 들어가는 데 있어도 이분들은 못 들어가는 데 없다니까. 제가 저 동산 성서 동산병원에 심방을 가니까 엘리베이터 타려고 하니까 아, 이거 못 갑니다. 엘리베이터는 마음대로 못 타요. 근데 그분들은요, 못 가는 데 없다니까. 원장방도 들어가고 수술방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게 뭔지 볼 줄 아는 눈이 뜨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어려움이 왔습니까? 뭘 하면 될까요? 기도하면 됩니다. 그게 참 어렵잖아요. 환경이 지금 열악하고 문제가 생기고 먹을 게 없어지고 쫓겨날 뻔. 그런데 기도가 나오냐? 그래도 성경은 기도하라 했어요. 남 목사가 기도하라는 게 성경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해결해 주신다. 믿습니까? 그 뜻입니다. 만물 창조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신 내가 있잖아. 기도하면 내가 해줄게.
따라하십시다. 창조주 하나님만 섬기자. 목숨을 건 신앙, 목숨을 건 신앙. 어디에 목숨을 걸어야 되느냐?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땅 아래 어떤 형상도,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계명이 크게 나누면 삼백육십오 가지입니다. 매일 매일 계명을 지켜라 이 뜻입니다. 이 계명을 크게 나누면 둘로 십 계명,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인간을 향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계명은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 인간관계의 계명은 오 계명에서 열 번째 계명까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말이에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느냐, 독생자 아들까지 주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등지고 딴 길로 가보세요. 새 중에도 한 번 짝을 지으면 평생 짝이 되는 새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만물이 영장으로 만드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 오늘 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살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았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절대 안 좋아하세요. 돌아서는 거, 다른 신 섬기는 거, 다른 신에게 절하는 거, 그걸 제일 미워하세요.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 말씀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이 한 절의 설명을 다 합니다. 너를 헵시바라, 내 땅을 뿔라라. 헵시바가 무슨 뜻입니까? 결혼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신부된 자입니다. 가정이 나누어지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계명을 어기는 것. 그래서 성경에도 이혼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혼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한쪽에서 사랑을 배신하면, 남편이 아내를 두고 바람 피우면, 남편 두고 아내가 바람 피우면 이혼할 성경적인 요건을 갖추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또 하나, 신앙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을 그렇게 반대하면, 그것 때문에 이혼당하면 성경이 위로합니다. 그 외의 것 때문에 이혼하면 성경이 재혼하지 마라, 받아들이지 마라. 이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에 오직 너를 헵시바다. 너는 내 기쁨이다. 나의 즐거움이다. 결혼할 때 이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결혼하잖아요. 나이가 자꾸 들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 상대가 없어.
결혼해야지. 그러면 나는 결혼 안 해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눈에 콩깍지 키우고 어느 날 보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겨. 그때는요, 아무리 말겨도 안 돼. 왜 그렇습니까? 야, 저 사람이 내 기쁨이구나. 하나님이 우리 보실 때, 야, 너희들은 내 기쁨이다. 하나님이 여러분 보시니까 하나님이 기쁨이다. 왜 반응이 없어? 희한하네. 예? 뭐 아침 이런 시간이라 반응이 없는 게 뭐 좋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보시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헵시바, 너희들 보니까 나가 너무 기쁘구나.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거니까. 나의 기쁨, 나의 만족, 이 말은 나는 네밖에 없다 이 뜻입니다. 따라합니다. 성삼위 창조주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 목숨을 걸자. 그렇습니다. 신명기 육 장 <coughs> 오 절에 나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마음 어느 한 구석에는 다른 곳을 향하면 안 돼. 마음을 다해야 돼. 뜻을 다해야 돼. 생각을 거기에 둬요. 생각을. 그리고 힘을 다해. 정성을 다해. 요 힘은 좀 남가놨다가 다른 데 선다. 그건 안 돼요. 오직 하나님만, 오직 우리 구주 예수님만 절대로 믿고 절대적으로 사랑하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 시대 때, 초대교회 때 사도 요한의 친구 중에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유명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폴리갑이라는 감독입니다.
이 폴리갑이 서머나 교회 감독 때, 서머나 교회를 목회할 때 네로 황제가 그를 붙잡아 갔습니다. 붙잡아 가서 네로 황제 내 앞에 예수 욕 한마디만 해라. 그러면 나가서 뭐 예수 믿든지 얼마든지 해도 용서해 줄게. 그때 폴리갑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폴리갑 나이가 그때 팔십육 세 아주 장수였어요. 팔십육 년간 내가 주님을 섬겨왔는데 주님은 한 번도 나를 해롭게 한 일이 없는데, 나를 모른다고 말씀하신 일이 없는데, 내가 어찌 나의 왕, 나의 구주를 모른다고 모독할 수 있사오리까? 나는 그리할 수 없나이다. 이 말 한마디 안 하며 사는데 이 말 한마디에 죽었다니까. 그게 뭡니까? 예수 이름 때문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살아야지. 그래도 할 말 못하고. 오늘 우리 성도들 하나님 때문에 목숨을 거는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 또 주일 주님 앞에 왔습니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음성인 줄 알고 말씀에 목숨을 걸 줄 아는 신앙인다운 신앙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